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이 6월 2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목요일장은 미증시가 Memorial Day 후 거래되면서 2거래일 연속 조정의 모습을 보였죠. 그래 이제 그 조정 모습은 괜찮은데 이제 양적 완화가 본격적으로 전개된다라는 이런 내용과 더불어 시장에 대한 불안한 이런 분위기가 조성됩니다. 바닥은 아직 아니다, 뭐 이런 의견들도 있는데요. 물론 의견이야 뭐 누구든지 다 낼 수 있는 거죠. 근데 제가 누차 말했지만 우리가 이제 주가의 어떤 변화를 보일 때 기존에 그 주식시장에서 가장 그 어려운 게 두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불확실성이에요. 근데 이제 지금은 우리가 뭐 미국의 빅스텝을 비롯해서 또는 뭐 그 양적 완화 본격적으로 전개하는 이런 모든 내용에 대해서 로드맵, 그 일정이나 이런 부분들을 수개월 전부터 이미 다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주가가 좀 오르면은 약간 또 흥분해서 뭐 장이 좋다 <laughs> 이러다가 주가 또 밀리면은 또 걱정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참으로 좀 답답한 그런 마음이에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일괄됩니다. 계속 위기를 기회로, 오늘 시장 조정 나왔지만 걱정하지 말자. 또 이런 위기의 국면에서 최근에 급락했던 달러가 오늘은 또 원달러 환율이 또 급등을 하죠. 롤러코스터의 모습인데 중기적으로 환율은 안정을 찾을 것입니다. 즉 원화가 강세를 보이는 그런 기조가 전개될 것이고요. 이것이 우리 시장 하반기에 어떤 시장 안정의 트리거가 될 것이에요. 그래서 환율 부분이 안정을 찾을 것이다 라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은 최근에 이제 소개했던 종목 우림 PTS가 <clears throat> 상한가에 마감이 됐습니다. 참 다행스럽게 지금 어려운 시장이지만 우림 PTS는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뭐 어제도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 더 가야 된다. 근데 오늘 상 종목 몇 개 안 되는데 그 중에 하나 이제 우림 PTS예요. 빼어난 다방면의 기술력을 갖고 있는 로봇이라든지 중장비라든지 또는 전기차라든지 또는 방산 부분, 이게 기계 분야의 감속기 관련 이런 부분이니까요. 그리고 이제 지금 친환경 에너지 풍산, 풍력, <laughs> 풍산 이름이 풍력 이런 부분에 아주 산자부하고 같이 협업해서 지금 개발하는 이런 부분들 상당히 의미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튼 우림피티에스 보유하신 분들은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이제 강세의 모습을 보이면은 이제 내일은 이제 또 세게 올랐다가 또 완급 조절이 나올 소지가 있어요. 그래서 내일은 이제 미님 10%, 맥심 20% 이런 상승이 기대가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아무튼 우림피티에스 투자하신 분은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coughs> 그리고 곁들여서 오늘 우리 증시가 이렇게 조정의 모습인데, 사실 지금 시간 외에 미국의 선물이 우리가 지금 조정받을 때는 약간 약세의 모습을 보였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 장 끝났잖아요. 미국 장은 아직 안 열리죠. 그러나 시간의 선물은 계속 거래되는데, 그 시간의 선물에서 미 증시는 나스닥 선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플러스 0.7. 그럼 오늘 밤 미 증시 뜨겠죠? 그럼 지금 현재 진행되는 유럽 시장의 모습을 보면은요, 유럽 시장도 전반적으로 좀 무난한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조정받았지만 오늘 밤 미증시 뜨면은 또 우리도 무리 없겠죠. 걱정하지 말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종목군들 소개했던 종목군들 빠르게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퓨런티어는 이제 자율주행 관련이다 그랬는데 오늘 조정받았죠. 퓨런티어 조정 모습 나쁘지 않아요. 전혀 우려 없으니까 퓨런티어 보유하신 분들 염려하지 말고, 또 신규로 드는 분들은 내일 매수 관점으로 전혀 무리 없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기타 이런저런 종목군들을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제 우림 PTS는 상에 들어가고, 그리고 또 이제 뭐 이 지금 리비안 관련해서 제가 리비안 거래 관련 이런 종목들 많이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에코캡이라든지 리비안 관련, 또는 이제 잘 올라갔죠. 대원 화성 역시 뭐 바닥권에서 아주 모양을 잘 짜는 모습이고요. 또 그리고 아모그린텍 이게 이제 다 리비안 관련주들인데, 오늘 장이 어렵지만 리비안 관련 세 종목의 주가는 뭐 아주 좋았어요. 에코캡 많이 뜨고 아모그린텍 4% 뜨고 대원화성 2% 떴어요. 근데 이런 것들은 피날레 성격으로 한 번 더 세게 뜰 소지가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군들 그대로 홀딩하고 지켜봐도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반면에 이제 제가 말씀드리면서 제대로 또 못 올라간 종목군들이 몇 종목 있죠. 이제 그거는 이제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탄산 또 지금 드라이아이스 요 관련해서 이제 태경 케미칼을 어제 소개했는데 오늘 장중에 한 6% 올랐나요? 6% 올랐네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단기로 뭐 매매를 해서 적절히 대응하신 분은 잘하신 건데, 근데 이제 좀 더 올라가야 돼요. 요 정도로 끝날 성격은 아니다. 그래서 요 태경 케미칼의 주가도 일단 뭐 무리 없는 흐름이 일단 전개됐고요. 이제 반면에 이제 조정받은 주식들이 있습니다. 제가 어제 소개했던 팜스코, 이제 곡물 관련, 팜스코는 오늘 조정받았는데, 주가가 우리가 조정받았다고 해서 위축될 필요가 없어요. 조정받은 모습이 너무 견조합니다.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게 지금 유튜브로 지금도 동시에 들어오신 분들이 계시는데, 이게 지금 자꾸 버퍼링이 <laughs> 걸려가지고 약간 제가 이게 사실 컴퓨터를 손보기가 좀 뭐랄까 시간이 너무 안 돼요. 아무튼 그건 뭐 제 이유지만 또 제 유튜브를 이렇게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불편 좀 보강하도록 이렇게 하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요 팜스코의 주가는 오늘 조정 모습 좋은 거예요. 주가가 결국은 쭈삐쭈삐 조금 오르기도 하고 조금 내리기도 하는데, 이걸 한번 머리를 세게 들을 것으로 판단이 돼요. 그래서 혹 팜스코를 보유하신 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말자. 또 마니커를 얘기했는데 마니커도 오늘 마이너스 나왔죠. 한 1%. 근데 양봉으로 마감이 됐잖아요. 이런 모습들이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곡물 관련, 또 농산물 관련, 축산물 이런 데에서 이제 팜스코하고 마니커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했는데, 두 종목이 다 1% 전후에 이런 조정의 모습인데요. 끝나지 않았고 조정 모습 아주 좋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한 종목 또 오늘 또 뜨지 못한 거 덱스터라고 있죠. 덱스터, 자이언트 스텝, 위지윅 스튜디오. 요게 이제 이 지금 메타버스 관련 특수 시각 효과, 우리가 영상물에 막 나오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거기에 기술력이 가장 좋은 회사들이에요. 그중에 이제 제가 덱스터를 말했는데 오늘 덱스터는 밀렸습니다. 역시 밀렸지만 이런 주식은 한번 머리 들면 뭐 10에서 20% 급등이 나올 소지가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덱스터를 사신 분은 <laughs> 걱정하지 말자, 이런 말씀을 한 번 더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한 종목 더 제가 소개할 종목을 지금 제가 항상 종목은 굉장히 많은데 그 뭐 다 <laughs> 말하면 한도 끝도 없으니까. 근데 이제 여러분에게 이 시간에 소개했던 종목일 거예요, 아마. 제일 테크닉스. 자, 제일 테크닉스는 뭐라 해서 건자재라고 그랬죠. 그리고 이제 요 제일 테크닉스는 건자재니까 건축 관련 이런 부분인데 원자력 발전소의 기초, 그러니까 바닥을 시공하는 그런 부분에 제일 테크노스의 기술력이 들어갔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 제일 테크노스의 주가도 지금 3거래일 동안 음봉이 자그맣게 나온 모습이거든요. 요것도 급등이 기대가 됩니다. 또 공법에서 NCR 공법이라고 기둥이나 이런 부분, 건축물을 질 때 우리가 현장에서 이제 그 틀을 만들어 놓고 콘크리트를 들이부어서 이렇게 굳게 만드는 거잖아요. 기둥 같은 거. 근데 이제 그 기둥을 공장에서 만들어서 가져갑니다. 요즘 그런 건축물들이 많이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걸 NCR 공법이라는데 유일한 기업이에요, 제일테크노스가. 그래서 기술력도 좋고 원자력 발전 기초 바닥 부분의 시공 능력도 좋기 때문에 이 지금 윤석열 정부의 재생에너지 부분, 원전에 대한 로드맵 이런 걸 고려한다라면 이것도 꺼리가 충분히 된다. 그래서 요 제일테크노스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말씀을 드리고요. 간간히 뭐 말씀드린 종목 중에서 아주 급등세, 오늘은 이제 우림 이 PTS가 상한가로 들어가서 아무튼 뭐 빠진 종목군들도 제가 볼 때는 치명적인 모습은 거의 없을 거예요. 웬만하면 이제 수일 내로 반전이 세차게 나오는 이런 모습을 보일 테니까, 아무튼 제가 소개하는 종목 너무 위축되지 말고 그대로 홀딩 전략으로 갖고 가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양적 완화, 그러니까 긴축에 대한 이런 부분이 본격적으로 전개되는데 그거에 따라서 뭐 시장에 대해서 시황을 보면 일희일비한 내용들 많이 나오잖아요. 제가 볼 때는 쓰잘데기 없는 걱정입니다. 증시는 조금 오르면 활짝 웃고 조금 빠지면 막 징징댄다 그럴까요? 표현이 어떨지 모르지만 그런 시장이에요, 이 증시가. 그러나 이제 그런 거에 여러분들이 일희일비하면은 우리만 다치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바닥권, 뭐 말이 필요 없어요. 바닥권이에요. 그리고 제가 중기로 말했던, 간간히 말했던 삼성 SDS, 뭐 천보 또는 대주전자, 여전히 중기적인 시각에서 마이너스권에서는 매수의 관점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뭐 엊그제 전기에 대해서 걱정하신 분들, 업종 대표주 걱정하시는데 걱정할 필요 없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요 정도로 마무리 짓고 되도록이면 짧고 간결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요 유튜브를 좀 더 활성화시키도록 진행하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요. 내일은 주말인데 이제 주말에는 우리가 제가 또 토요일이나 뭐 아니면 뭐 일요일 날 이럴 때 이제 시간을 내서 여러분에게 이제 전반의 시장 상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점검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 항상 여유 있는 투자가 필요하다 말씀을 드립니다. 예.